과연 세상은 진짜로 존재할까? 일체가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경험적 실재론의 재발견. 오늘 우리는 역사 속에서 소박하다는 이유로 오해받아온, 일방적으로 무차별 비판을 받아온 한 철학을 다시 무대로 불러내려 합니다. 단순한 방어가 아닌 치열한 비판까지 끌어안는 통합을 통해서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세계를 긍정하는 경험적 실재론의 놀라운 지혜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제1부 위대한 논쟁, 세상을 보는 세계의 렌즈. 중관론, 공사상 무지개가 나타났다가 흩어지는 영상. 무지개는 햇빛과 물방울의 관계 속에서 잠시 나타날 뿐 그 자체의 실체는 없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이와 같기에 공하다고 보는 깊은 통찰입니다. 유식론, 오직 마음뿐 꿈속 풍경이 펼쳐지는 영상. 꿈속의 산과 강은 너무나 생생하지만 깨고 나면 마음이 만든 것임을 압니다. 우리의 현실 또한 이 거대한 마음이 만들어 놓은 환상의 작용이라는 놀라운 성찰이죠. 설일체유부, 존재의 땅에 뿌리내린 굳건한 나무 형상. 여기 나무를 만져보는 감촉, 스치고 지나가는 소리, 솔방울 냄새 등등. 이런 우리의 경험은 너무나 생생하지 않은가요? 이 땅의 단단함, 이 바람의 시원함, 이 명백한 경험을 어떻게 부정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각기 다른 렌즈로 세계를 보아온 세 가지 불교 인식 철학. 특히 모든 것은 실재한다고 외친 설일체유부는 공사상의 중관론을 비롯하여 일체는 모두 오직 마음이 만든 것이라는 유식학파에 의해서 가혹하고 집중적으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그 비판의 핵심과 함께 설일체유부의 진짜 목소리를 들어볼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
제2부 오해를 넘어 조건 지어진 실재. 비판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설일체유부가 말하는 실재는 신의 개념처럼 현실의 인연을 무시한 영원불변의 실체, 즉 형이상학적 오류로서 유령이 아니냐 하는 것이죠. 하지만 유부학파의 문헌을 깊이 파고들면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결정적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연성, 즉 조건 지어진 본성입니다. 설일체유부가 말하는 실재는 결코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관계 속에서 조건 속에서만 드러나는 성품입니다. 이를테면 불을 생각해보죠. 불의 본성인 뜨거움은 분명 실재합니다. 이것은 과거에도 그러하고 현재도 그러하고 미래에도 그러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불은 땔감과 산소라는 조건 없이는 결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건 지어진 본성, 불의 뜨거움입니다.
제3부 없음의 공, 있음의 공능의 문답. 바로 이 지점에서 중관 철학자는 가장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이 말하는 그것이 조건 지어진 것이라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공하다고 부르는 것이다. 고유한 실체가 없다는 뜻 아닌가? 그런데 왜 굳이 실재라는 말을 고집하는가? 매우 강력한 질문입니다. 이에 대해 설일체유부는 어떻게 답할까요? 그 답은 바로 공능에 있습니다. 불은 여름엔 뜨겁게 태우고 겨울엔 따뜻한 음식을 만들 수 있죠. 이것이 공능입니다. 어떻게 이것의 본성이 가지는 효율성을 부정할 수 있단 말인가요? 콩과 팥, 두 씨앗은 조건에 의존한다는 점에서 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기능은 명백히 다릅니다. 콩의 씨앗은 콩을 만들고 팥의 씨앗은 팥을 만드는 고유하고 효과적인 힘, 즉 그들은 자신만의 공능을 실제적으로 가집니다. 이들의 성격적 차이점을 어떻게 부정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이들의 실제적 고유성을 부정하면 우리는 콩과 팥을 구분할 수 없게 되죠. 설일체유부는 바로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실제적인 힘, 관찰 가능한 작용으로서 본성을 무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인가 없다는 허무적 공이라는 말보다는 그것들이 다 마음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유식적 해석보다 오히려 경험적으로 무엇인가 효율성을 가져온다는 조건적 본성이라는 용어가 더 유용하지 않는가요? 바로 이 말이죠. 어떤가요?
통합 경험의 세계를 긍정하는 철학. 결국 이 논쟁은 우리의 삶과 직접 맞닿아 있습니다. 명상을 할 때 우리는 숨에 집중합니다. 이 숨은 개념이나 환상이 아닙니다. 사실 숨은 중관론의 공이며 유식론의 마음에 의해서 이름이 지어진 표상이며 그러면서도 동시에 바로 여기에 실재합니다. 이렇게 실재론에 기반해서 통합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호흡이 실재하지 않는다면, 그 공능이 없다면 아마도 우리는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숨은 우리를 살게 하는 실질적 기능이며 우리 마음을 붙잡아주는 경험적 닻입니다. 설일체유부의 철학은 이처럼 우리의 구체적인 경험 세계를 긍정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으라고 격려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옹호하려는 경험적 실재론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실재론, 공사상, 유식론 이들 세 가지를 우열관계나 서로 양립할 수 없는 세력이나 혹은 옳고 그름의 관계로 선배들의 가르침을 맹목적으로 뒤따라가지는 않았는지 반성을 해봅니다. 이들은 사실 사물과 세상을 바라보는 각기 나름의 시각을 가집니다. 하나씩 진실을 다각도로 비추는 렌즈들이죠. 어느 쪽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각각의 장점을 가집니다. 이런 이유로 이들은 통합적으로 이해해야만 합니다.
대상은 관계 속에서 실재한다고 설일체유부는 말하고 그 관계성 때문에 끊임없이 변하면서 고정된 실체는 없다고 중관론은 역설하고 그 모든 것을 인식하는 것은 오직 마음이라고 유식론은 주장합니다. 이들은 각자의 고유한 시각이 있고 긴밀하게 상호작용하여 이해되는 까닭에 통합적으로 해석해야만 사물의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경험적 실재론 혹은 실용주의적 통합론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면 세상과 우리 삶을 바라보는 이들 세 가지 철학적 관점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통합하여 함께 공유하면서 순환적으로 다초점 안경처럼 사용하여 왔습니다. 그것이 존재한다고 과도하게 집착도 했고, 지나고 보면 그것은 신기루처럼 허망하고 그것들이 모두 마음이 지어낸 것임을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는 알게 되었죠. 그렇긴 해도 태어남과 동시에 우리에게 그 장대하고 근원적인 출발점을 설일체유부가 제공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 점을 망각하고 살았어요.
과연 세상은 진짜로 존재하는가? 이제는 아마도 질문을 무엇에서 어떻게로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라고 말이죠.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들은 각자 명쾌한 대답을 내놓습니다. 조건 지어진 본성을 말하는 설일체유부는 세상은 무수한 조건 속에서 저마다의 고유한 기능을 힘껏 발휘하며 역동적으로 존재하는 실재라고. 반면에 중관론의 공사상은 모든 것은 변화하고 영원한 것은 없다고 말합니다. 유식론은 그것들은 모두 마음이 스스로 만들어 놓은 자기 무대 위의 배우라고요. 인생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림이라고요. 물론 이들은 각각 세계의 한쪽 면을 보여줍니다. 마치 X축, Y축, Z축처럼 각각 자신의 고유한 시각을 보여주죠. 오늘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저는 이들을 순환적으로 통합한 경험적 실재론의 표를 던질까 합니다. 일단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느껴지는 이 생생한 경험으로부터 하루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이제 오랜 항해를 끝내고 든든한 경험의 항구에 닻을 내리면 어떨까요? 그동안 지금 여기를 벗어나서 너무나 먼 길을 돌아왔다는 기분이 듭니다. 알 수 없는 허공과 꿈속의 마음을 벗겨내고 이제는 이뭣고 질문을 던져서 든든한 대지에 뿌리를 내려보면 어떨까요? 지금 여기의 경험이 가장 위대한 철학의 출발점이다. 사례에 살고 사례에 죽는다. 이것이 경험적 실재론의 모토입니다. 동의하신가요? 아래 댓글을 부탁드립니다.